오늘은 하노이 가성비 도보 여행을 하는 날입니다. 가성비 데이니까 호스텔에서 공짜로 나오는 조식 쌀국수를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는 유명한 카페라 만석인 경우가 많아서 오전 일찍 왔고요. 2층에 자리 잡고 앉았어요. 주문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45,000동 2,400원. 천천히 마시면서 카메라 필름 새 걸로 갈아줬고요. 점심으로 튀김을 먹으러 왔습니다. 사실 그냥 걷다가 손님이 많길래 들어온 거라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맛있었고요. 음료 포함해서 65,000동 3,400원. 배부르니까 산책하는데 하노이에서 유명한 초콜릿 가게가 있어서 홀린 듯이 들어왔고요. 종류가 엄청 많아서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초콜릿 하나랑 아이스크림 골랐고 11만 6천 동 6,200원. 마지막 일정으로 영화 보러 CGV에 왔습니다. 베트남 공포영화 마다를 예매했고 영화표 하나에 4,000원, 콜라는 2,000원으로 저렴한 문화생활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하노이 가성비 도보여행 경비는 18,247원입니다.